여러분, 똥물리의 정석을 보여드릴게요, 한번. 사일사일 팀 컬러가 뭐야, 근데?
팀권은 인테르입니다. 이렇게 쓰고 저는 중.
근데 개인적으로 중미 왜 수참을 삼 걸죠, 근데?
템백 하려고 그런가요?
네, 맞습니다.
아...
수비 좀 내려와라고. 벨긴이고요.
벨기에 왜, 왜 칠이죠, 거기 폭은?
팔에서 잘 안 돼가지고 칠로 했어요.
어... 끝이에요, 여기?
네.
진짜 설명 못 하신다.
<laughs> 진짜 설명 못한다.
숨소리 버티세요. 어쩔 수 없어요.
오, 뭐야.
오!
카누.
<laughs>
야.
<laughs> 진짜 숨소리.
근데 이, 시경이가 말한 게 여러분들 이제 이번 시즌 끝나고 이제 진짜 살 뺀다 했거든요? 물론 전혀 기대는 안 하지만. 어, <laughs> 잘 탄다, 근데.
소두라니까 얘 봐봐.
이거는 농담은 진심입니다.
네, 저도 진심이었습니다.
저걸로 이틀 동안 두 골 먹었습니다, 대회에서.
아!
노업인데 왜요?
디에스케이디아이에스 백이십삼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, 네. 못 믿는다, 선수를.
시경님 숨소리가 우리 집 불.
아, 까비. 아! 아!
아니 진짜
봤죠? 진심이죠?
좀 눈으로 하는데요?
신음 내다가 <laughs> 숨소리 내다가 시경님 진짜 진지하게 노딱 걸리겠어요, 유튜브 올리면.
왜 그러지? 왜 그러시죠? 진짜 라인 보고 뛰었어요.
오, 들어가?
아니 키커, 키커냈어 반대로.
진심?
응, 아래 키커냈어 반대로. 어, 방송조끼도 아니고 어떻게 막 총알을. <laughs> 너무한다 진짜 그거는. 오, 얘 딴, 얘가 이긴다고? 오, 뭐야?
카누.
이거 어떻게 들어가지?
카누.
F예요?
씨발.
난 진짜 F야.
저 드라마 삼달리 보다가 한 편에 한 번 한 번씩 울었습니다. 와? 와, 이거 인정.
와,
와, 뭐야?
원하고 까누.
오, 와.
무빙 좋네.
아, 운 좋다, 진짜. 뭐, 인상, 인상관인가요?
어?
와, 인상 또 씹네, 진짜. 인상 봐라, 인상 봐, 진짜.
오케이, 추천 등급.
와.